안녕하세요. 3040 교구 홍영주 집사입니다. 하루를 시작하기에 앞서 말씀을 읽음으로 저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말씀 속에 진리가 있습니다. 내년엔 모두 함께해요.
안녕하세요. 박규석 집사입니다. 올 한 해 동안 가정과 직장에서 어렵고 힘든 일들이 참 많이 있었는데요. 그럴 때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마음의 평안과 위로를 받고 이겨낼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. 2025년도에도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중등부 1학년 고도입니다. 성경 일독은 저에게 끈기와 도전, 성취감을 안겨주었습니다. 자기 전에 매일매일 읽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. 처음에는 엄마가 하라고 시작했지만 하길 잘한 것 같고 어느 순간부터 책 읽듯이 주님의 말씀을 알아가는 재미와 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. 주님 말씀을 믿는 자가 되길 우리 모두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신정현 장로입니다.
안녕하세요. 김옥순 권사입니다.
말씀 대행진에 참여하면서 사도까지 읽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. 읽는 중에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 이야기를 읽을 때 너무나 감동이었고 은혜스러웠습니다. 앞으로 사도뿐 아니라 더 많은 읽기 위해서 노력하며 힘을 다하겠습니다.
말씀 대행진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말씀으로 인해서 은혜 받고 우리 삶 속에 적용하며 살아가려고 노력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